창원 LG 세이커스입니다.
두 big man이 외곽에서 나와서 혼 시스템의 공격을 펼치는데요.
네, 마레이 선수의 연속되는 슛 시도였는데요. 세 번째는 성공. 그리고 추가 자유투까지 순식간에 얻어냈습니다. 힘있게 밀고 들어가서 굉장히 또 어려운 자세에서 슛 시도였거든요.
네.
슛 모션을 한번 취합니다. 마레이 직접 쏩니다. 깨끗합니다, 마레이.
마레이 선수가 1쿼터부터 신바람을 내는데요.
네, 캔바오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캔버. 아, 슛이 성공이 되지 않았지만 그 움직임은 정말 슈터다운 움직임이었어요.
그렇죠. 바운드 패스 넣어주고 베이스라인 돌파 돌아서면서 reverse layup 아셈 마레이.
네. 골밑은 마레이 세상이에요.
자, 마레이 선수는 벌써 6득점을 해주고 있고요. 아, 이 장면은 아주 멋졌습니다.
네. 스크린 플레이를 통해서 캠버 선수가 수비하게끔 하고 또 나오는 부분을 역으로 이용하는 돌파.
마레이 post up 시도. 번즈와의 대결 돌아섰어요.
네.
여지 없습니다, 마레이.
아, 고양 소노 입장에서는 이 마레이 선수를 어떻게 수비할 것인가가 고민거리겠어요.
그렇네요. 타마요 짧게 골밑 2점 성공 마레이.
아, good pass. 예. 빈자리로도 잘 움직여요, 마레이 선수.
네.
바로 던지는데요.
In and out 다시 어느새 마레이.
예. 아, 진짜 어느새 와서 리바운드 잡나요?
아, 분명히 반대편에서 골밑에서 2점 성공하는 걸 봤는데 정말 빠른 백코트를 했습니다. 마레이 한 손으로 공을 잡고 뒤로 연결 양준석 마레이 쪽으로 띄웁니다. 짧았는데 들어갑니다.
완벽한 코트 장악이에요.
네, 공격권은 LG 쪽으로 양준석 빠르게 돌진해서 넘겨줍니다. 타마요 정면 잘라 들어갑니다.
네.
샘 마레이.
유기적인 플레이, 창원 LG가 분위기를 장악합니다.
워낙 그 선수들 간에 이렇게 주고받는 패스의 흐름도 좋고 호흡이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우선 창원 LG는 확실합니다. 번즈 선수가 나왔을 때는 외곽에서 two-man game. 그러지 않았을 때는 low post에서 trap defense 이후 외곽 찬스. 그 다음에 수비에서 빠른 트랜지션 속공. 이 부분이 지금 좋은 득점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어요.
반대로 돕니다. 바운드 패스 마레이 레이업 성공.
네. 정석적인 two-man game pick and roll이 성공을 거둡니다.
네, 파고 들어가서 네, 마레이 골밑 부드럽게 올려놓습니다.
턴오버 되면 안 되는데요. 아, 예. 귀엽고 득점을 올리는 마레이 선수입니다. 마음 놓고 플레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top에서 석점 짧았습니다. 자, 리바운드 다툼 과정 마레이 골밑 2점 마레이.
하하. 어느새 어느 순간 나타나는 마레이.
예.
양준석 빠르게 돌진하면서 마레이 레이업 성공.
네. 위에서부터 스크린 플레이를 통해서 스피드를 붙였고 패스도 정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정면으로 먼저 다시 양준석 끝까지 빼주면서 마레이 쪽으로 마레이가 연속 득점에 성공을 합니다.
네.
양준석 밀고 들어갑니다. 헤집어넣고 허일영 빼주고 마레이 문제없습니다.
아, 패스.
마레이.
이것이 바로 농구입니다.
네, 그렇네요.
팀 플레이. 본인보다 더 좋은 찬스를 만들어내는 저런 올바른 정확한 판단. 이것이 농구라는 걸 보여주네요.
고양 소노가 세 번째 작전 시간을 요청.